그 당시에 전화도 없고 뭐 라디오도 없고 뭐, 뭐 이런 전화기도 없어서 알릴 수 없었어요. 한 사람의 죽음을 우리가 알릴 수 없었지만 우리가 종을 울려서 사람이 중세계 사람이 서로를 알리고 그 같은 고통을 느끼고 같은 슬픔을 느끼게 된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연결된다는 것이 얼마나 새로운 존재가 되고 새로운 차원의 가치를 생산하는지 몰라요. 오늘 사람들이 모래알처럼 다 흩어져 있다면 별것이 아니에요. 그러나 인간의 깊은 관심과 사랑과 인내와 호기심과 신비감을 저희들이 느끼면서 인간의 공통성, 인류성, 가족이 된 인간의 그 연결망을 느껴요. 저는 그 여수에서 그 뭐야 그 가다가 가끔 인상을 받는 경우가 있는데 할아버지가 구릿빛 얼굴을 가지고 그 시멘트 그, 그 뭐야 항구에 그 뭐랄까 거기 뭐라고 그러나 부두 같은 생긴 거 배, 배들이 응?
방파제, 방파제.
예, 방파제 같은 데에 앉아서 그물을 꼬매는 걸 보, 봤어요. 근데 그 할아버지가 둔한 감각으로 쇠퇴한 감각으로 그 그물을 하나하나를 끼워서 부러진 끊어진 줄을 다시 이어나가면서 그 그물이 완전한 그물이 되어서 또 하나의 바다에 가서 고기를 잡아오게 한다는 걸 알았어요. 오늘 우리는 인간의 하나의 그물망, 우리의 하나의 매듭이 우리의 전체의 위대함을 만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햇빛이 그렇게 쪼이는데 그 시멘트 바닥에 앉아서 그 고장난 그 그물의 틈새를 다시 이어가는 그, 그 할아버지의 인상은 제, 제 생에 가장 위대한 시고 노래이고 그것은 감동이었습니다. 오늘 우리 인간이 파괴된 관계를 설-, 다시 설정하고 우리가 거기에 피가 통하게 하고 그 모든 신비한 메시지가 전달하게 하는 그 하나의 그 그물망을 고치는 그 사람이 인생의 시인이라고 저는 봤습니다. 여러분 해변에 가서 가끔 그런 할아버지들이 땡볕에 모자도 없이 그 구릿빛 얼굴이 더 뜨겁게 달아지는 그 시멘트 바닥 위에 그물을 다시 고치는 인간의 깨어진 관계를 다시 연결시키고 생명이 가게 하고 호흡이 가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을 여러분 한번 보시면 여러분 시인이 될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만났다는 것은 우리가 인간의 가치를 높이고 인류의 가치를 우리가 공감하는 그런 사건이라고 우리는 생각됩니다.
저는 해, 저는 우리 함석헌 선생이 하신 말 가운데 가장 훌륭한 말 하나를 기억하거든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피안을 보는 시적인 삶을 살아라. 여러분, 인생에서 인생의 건너편, 인생을 초월하는 먼 거리에서 그 시적인 그 사물을 볼 때 시적으로 본다는 것은 여러분 놀라운 사건입니다. 아무리 언어가 많지만 시로 읽는 것은 또 다릅니다. 근데 우리가 사람을 볼 때, 일상을 우리가 살 때, 어, 피안을 우리는 이 상, 유생이라는 육체의 삶의 한계에 대한 그 짧은 인생을 가고 가지만 우리는 불멸을 볼 수도 있고 영원을 볼 수가 있잖아요. 무한함을 볼 수 있잖아. 그런 시각으로 피안을 보는 시적인 삶을 살아라. 시적이라는 거는 인간의 해석학적인 의미가 있는데 언어에서 그냥 뭐 시를 아무나 쓰는 것이 아니라 심원한 심벌, 거기에 그 언어에 담긴 농축된 의미를 통해서 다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우리가 시적인 눈으로 우리가 이 세상을 다시 보고 살자는 그 말은 대단히 그러니까 대단한 사, 대단한 표현입니다. 그분이 말하기는. 그리고 함석헌 선생은 우리를 뭐라고 말했냐면 끼가 있고 기가 있고 춤이 있고 노래가 있고 눈물이 있고 이런 인생을 살자는 이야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는 그냥 목석같이 그냥 어디 베낀 돌멩이처럼 바위처럼 그냥 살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삶을 시적으로 느끼고 시적인 언어로 해석하고 시적인 꿈으로 해석해서 우리의 삶의 경계를 높이고 피안을 보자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이 정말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리고 저는 여수에서 돌산 어디에 가면 몽돌바다가 있더군요. 몽돌바다에는 어떤 사건이 생겼냐면 그 바람이 부는데 센 바람이 불면 그 파도가 여울이, 그 바다가 여울이 돼서 그 휘젓는 휘감는 거대한 그 역동성이 생겨가지고 큰 돌을 일으켜서 해변에다 부딪히게 하고 울게 하고 서로 부딪, 부딪히는 소리에 긁는 소리에 서로를 깎는 소리가 그 용감한 소리들이 들려요, 그 안에. 그런데 그 바람이 가고 그 여울이 끝나면 그 바, 그 바다, 그 바다 해변에 수많은 돌들이 깎여서 눈부신 태양 밑에서 반짝이면서 그 해변에서 잠을 자요. 또 잠을 자다가 여울이 오면 또 그 놀라운 교양, 뭐, 이, 뭐야, 관현악처럼 엄청난 그 부딪힘의 소리, 깎음의 소리, 서로를, 서로를 다듬는 소리가 그 물속에서 웅장하게 들리거든요. 여러분, 여러분은 누구를 깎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누구에게 깎이고 있습니까? 우리 인류는 다 그런 폭풍 속에 전쟁과 아픔과 고난 속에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깎고 또 깎여서 우리는 그렇게 아름다운 곱, 돌멩이 아름다운 곱돌이 되고 아름다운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이 모임의 의미가 나는 저 사람을 깎고 나는 저 사람에 깎이고 있다. 나는 저 사람의 위대함을 볼 때 나는 위대함을 나에게서 느낄 수 있다. 그런 공감의 능력이 여러분의 생애에 있다면 얼마나 아름답겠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한 사람의 죽음이, 한 사람의 고통이 그 사람 것이만, 그 사람의 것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사람의 위대함과 그 사람의 신비가 우리 모든 사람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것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나누는 그런 공동체적인 의미를, 우리 시간이 다 됐어요? 아, 그래요. 그럼 다 그만하죠. 근데 제가 한마디, 한마디만 하겠습니다. 그 엊그저께 우리 저 식구들이 같이 그 저 갈대밭에 갔어요. 여기 저 여수에. 근데 갈대밭이 뭐를 배우는 데예요? 그 흔들림을 보면서 그리움을 배우는 데고, 우리가 인간의 삶은 저렇게 흔들려서 무슨 언어를 가지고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를 우리는 듣는 거예요. 근데 갈대밭이 바람에 맹렬하게 흔들리면서 그 스산한 소리가 우리 인생의 깊은 향수와 그리고 그리움을 우리에게 퍼올리더라고요. 근데 그 갈대밭이 어디에 있냐면 여수에서 여수 그 여수의 그 더러운 하수구가 그 정화되는 곳이 있어요. 정화되는데 그게 다 정화가 되는 게 아니에요. 필터링을 하지만 다 정화가 안 돼서 마지막 정화를 누가 하냐면 갈대가 해요. 그래서 갈대밭이 그 정화조를, 정화조에서 나온 물을 다 여과되지 않은 것을 갈대가 그 뿌리로 다 호흡으로 그것이 다시 용해시켜서 자기 생명으로 만들고 거름으로 만들고 밥으로 만들어서 그 이제 갈대밭이 크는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 가을에 억새나 갈대밭이 흔들리는 거 보고 여러분이 인간의 그리움의 깊은 그 심연을 우리가 들여다보지 못하면 그 사람은 정서적으로 굉장히 결핍된 인간입니다. 여러분은 어, 다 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우리는 그 갈대밭처럼 이 삶을 정화하는 몸이 되자고요.
네.
우리는 갈대밭, 예, 이, 우리, 우리의 사회의 이 필터링의 마지막 그 단계가 돼서 그 그리움의 춤을 추면서 그 우리는 그 아름다운 그리움을 가리키는 향수를 가리키는 갈대밭 속에서 우리가 춤을 추면서 이 세상을 정화시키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됐으면 얼마나 좋겠냐 하는 것이 제 소원입니다. 네.
네.